님, 증경회장님 계신 김명환 목사님 나오셔서 격려사 해주시고 연이어서 엄정호 목사님께서 격려사 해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정상욱 목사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제가 이 들어올 때도 명찰이 김병윤이라고 되어 있더니 오늘 또 우리 목사님하고 제가 친분이 많이 없어서 자주 뵙지 못해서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제 누차입니다. 저는 예, 우리 이희수 목사님이, 이희수 목사님 저를 잘 모르지만 저도 잘 모릅니다. 그러나 이희수 목사님 복이 많으신 분이고 또 이 대선 전국대회에 큰 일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두 가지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우리 연세 조찬기도회가 이십 년이 됐는데 이제 이희수 목사님한테 아까 말씀드렸는데 조찬기도회를 우리 연세 조찬기도회에는 이사장, 대학 총장님들 다 교직원들이 다 참석합니다. 우리 동문의 위상을 위해서도 꼭 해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주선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연세대학교 경영전문대학에 제가 칠십팔 년도 석사학위를 받았습니다. 그때 우리 대선 후보들을 초청을 해가지고 조선호텔에서 꼭 행사를 했어요. 우리 연세연합신학대학원 목사님들이 만 명입니다. 만 명. 제가 대충 알기로는 만 명의 우리 목사님들이 가든호텔에서나 십이월 중에 해서 양쪽 대선 후보를 다 초청해가지고 우리 한번 연세 연합신학대학원 동문회가 살아있다는 걸 한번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한번 준비를 인원을 해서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이재명 후보가 제가 추진해가지고 대한노인회 오늘 오후에 방문을 합니다. 이재명 후보도 저는 요번에 대선 후보가 누가 되든지 그분도 대한노인회를 제가 초청해 갑니다. 모시고 가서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들 나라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해야 합니다.
아멘.
반드시 정권 교체가 돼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에, 어떻든 가든호텔에서나 조선호텔에서나 롯데호텔에서나 우리 연합신학대학원 주최로 우리 대선 후보들 초청해서 우리 그런 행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 기도 많이 해주시고 안 하면 제가 이름하고 제가 한번 추진하려고 합니다.
아멘.
우리 한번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그리고 우리 대단히 우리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일 년 동안 코로나 때문에 힘들게 일하신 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임원들 고생하셨습니다. 앞으로 새로 회장이 되시고 임원된 분들이 한 해 동안도 최선을 다해서 동문회를 위해서 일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높아시면서 한마디를 하려고 합니다. 안 하고는 제가 못 지나가니까. 오늘 보니까 우리 동문회에서 특별 기도를 하는데 일 분 이내에 끝내야 되는데 너무 길게 해요. 모든 기도는 일 분 이내에 끝내요. 그리고 또 우리 진경회장님, 저보다 선배 회장님들이 하셔서 그런데 격려사도 일 분, 이 분 넘어가면 안 됩니다. 앞으로 좀 잘해주셨으면 고맙겠다는 인사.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격려합니다.
할렐루야. 자, 그 다음엔 우리가 축복에 우리가 아, 말씀 듣는 시간입니다. 우리 증경회장님으로 계시는 이경은 목사님, 그 다음에 증경회장님으로 계시는 배진구 목사님, 그 다음에 증경회장님으로 계시는 오병렬 목사님 나오셔서 축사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귀한 목사님으로부터 복된 말씀을 받았습니다. 교회는 복을 주는 곳입니다. 부자가 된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근데 돈 보따리 주는 것이 아니고 부자가 되는 말씀의 복을 주십니다. 치료가 됩니다. 그런데 치료제를 주는 것이 아니고 치료가 되는 말씀의 복을 주십니다. 오늘 우리는 귀한 목사님으로부터 손바닥만한 구름의 징조의 복된 말씀을 받았습니다. 이 복된 말씀이 오늘 제이십육 차 정기총회에 또 이꾼자 대행교회에 우리 모두에게 임하는 놀라운 축복이 임할 것을 확신하면서 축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오래간만에 뵈니까 어, 기분이 묘하면서도 좋습니다. 제가 축사인데요.
이게 이제 회장님 뽑고 나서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총동문회 이십육 차 정기총회를 축사하라는 걸로 알아갖고, 어, 총회가 이렇게 이십육 차까지 오면서, 어, 별일 없이 잘 와서, 어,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또 임원들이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헌신적으로, 어, 봉사해 주시니까 감사하면서 축하를 드리고, 또 우리 이희수 목사님께서 차기 회장이 되시는데 조금 이따 미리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잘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